2경기 1쿼터입니다.
여기 스크린 가는 거 잘 봐. 여기. 어? 스크린 가는 거.
네.
자, 백, 백, 다시.
수비, 수비, 수비.
자, 들어오고.
아, 뻑뻑하네. <laughs> 어이, 준영이 나이스. 수비, 수비. 에이. 집중, 집중. 야, 백코트 빨리 해줘야 돼.
동균아, 조금 더 앞에 나와서 쏴도 돼. 어? 너무 멀어, 멀어. 왼손, 왼손, 왼손. 자, 터치아웃, 터치아웃. 자.
민수야, 괜찮아. 민수야, 괜찮아. 잘했어. Good. 어이, 세진 good.
Nice, nice. 세재 나이스.
아이고, 아깝다. 현생 아깝다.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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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준영아, 들어와, 들어와.
자리 수비, 자리 수비.
동윤아, 세진아, 너네 콜이 안 되잖아 지금. 앞선 가드들 로테이션 해줘야 돼. 아, 민수야 수비 잘했어. 현성아, 현성아, 민수한테 공 좀 돌려줘. 공 좀 돌리고 시작해. 준영아, 볼 돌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준영아, 민수야, 공 좀 돌리고 천천히 하자. 천천히. 현서야, 공 좀 돌려줘. Good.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민수야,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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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수야. 민수야, 민수야, 민수야. 지금 너가 3점 외곽에 그냥 있잖아.
자, 파울 하나 체크해 주세요. 자, 수비 한 개만 해. 7초, 7초. 수비 한 개, 수비 한 개. 야, 수비, 수비, 수비. 올려. 자, 들어와, 들어와.
어이, 잘 봤다. 수비 들어와, 수비 들어와.
자, 밑에 low talking, low talking. 밑에 수비 로켓, 수비 talking. Second violation. 아니, 아니, 아니. 안에서 패스하고 들어와. 안에서 패스하고 나왔다.
그렇지. 받아줘, 받아줘. 패스 받아줘. 동윤아, 준혁아 나와야지 너네. 아, 이 공이 안 돈다. 애들이 안에만 있어. 포지션이 안 맞나 보다.
지금 봐봐, 석공을 누가 하는지 잘 봐. 걔를 수비하는 거야. 계속 속공하고 똑같잖아. 이게 지금 똑같이 반복되는 거야. 수비 못 따라가니까. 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준혁아 외곽에 나와줘. 외곽에 나와줘. 지금 너무 좁아. 공이 뻑뻑해서 안 돼. 어쩔 수 없어.
오케이.
Good D.
걸렸어. 한 번 더, 한 번 더.
수비 잘했다. 동현아 수비 잘했어.
야, 원샷, 원샷, 들어가.
민수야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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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잘했어 잘했어.
현성아, 잘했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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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수고했어.